깨우지 마세요. 박순철. 언제나 가는 해는 아쉽고 오는 해의 기대감으로 마음이 설레는 세밑이다. 한 해를 마무리하기 위해 분주한 모습으로 오가는 이들의 모습이 활기차 보인다. 거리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휘황찬란하고 드문드문 캐럴도 들려온다. 종교인들에게는 최대의 명절이 다가오고 있지만 나는 그저 굴곡 많았던 한 해가 역사의 뒤곁으로 사라지는구나 하는 생각이 머리를 어지럽힌다. 연말이니 저녁이나 같이 하자는 직장 선배를 만나러 나왔는데 약속 시각보다 10여 분 일찍 나오게 되었다. 오전에 자전거를 3시간 가까이 타서 그런지 서 있는데 다리가 아팠다. 그렇다고 다방 같은 곳에 들어가 기다리는 것은 마음이 내키지 않았다. 어디 앉아서 기다려야겠다는 생각으로 앉을 자리를 찾아 두리번거리는데 종이상자 조각이 보였다. 종이상자를 깔고 앉을 요량으로 그것을 집어드는 순간 가슴을 뭉클하게 하는 문구가 있었다. 노숙자가 자고 있습니다. 깨우지 마세요. 잘 쓴 글씨는 아니어도 또박또박 쓴 문구, 가슴이 울컥해온다. 이 엄동설한에 어찌 종이상자 한 장만을 덮고 잠을 이룰 수 있었을까? 그것도 깨우지 말라고 한 것을 보면 단잠이었지 싶다. 이 노숙자는 과연 어떤 사람이었을까? 깨우지 말라고 쓴 것을 보면 노숙자 생활 하루 이틀이 아니었음을 짐작케 한다. 정녕 돌아갈 둥지가 없어서일까? 아니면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사람들을 피해 다니는 것일까? 1997년에 발생한 그 지긋지긋한 IMF 한파가 아직 이어져 내려온다는 사실에 가슴이 답답하고 서글퍼진다. 그 이전에는 모든 게 풍요로웠다. 흥청망청은 아니어도 잘 입고 잘 먹고 잘 사는 나라로 알려진 것도 사실이다.
IMF는 어느 특정 국가를 피해가지 않았다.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사는 선진국들도 어렵기는 매한가지였을 것이다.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자 우리는 허리띠를 졸라매야 했다. 허리띠 졸라매는 것으로 IMF를 극복할 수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IMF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다. 이름 있는 회사, 소위 10대 재벌 안에 든다는 기업들도 도산의 위협을 느껴야 했다. 잘 나가던 40, 50대 중견 간부들을 명예퇴직이란 이름으로 퇴직시켰다. 말이 좋아 명예퇴직이지 반강제로 회사에서 내몰린 격이나 마찬가지다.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은 가장들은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다. 자녀 공부도 다 마치지 못한 상태에서 몰려온 경제 한파는 모든 것을 어렵게 만들었다. 조금 더 넓은 집으로 옮겨갈 부푼 꿈이 깨어지고 사랑하는 아들, 딸 학자금에 쪼들리고 신용불량자가 되는 아픔을 겪어야 했다. 또 있다. 전도 유망한 젊은이는 일자리를 찾지 못해 발을 구르거나 깊은 수렁의 늪으로 빠져들게 했다. IMF가 발생한 무렵에는 서울역 등에 몰려드는 노숙자들을 수없이 보아왔다. 건물 지하실이나 전철역 등에서 신문지 한 장만을 덮고 웅크리고 누워있는 TV 화면에서 비친 모습은 조금 과장되게 표현해서 산송장이나 다름없었다. 그들은 돌아갈 곳이 없는 게 아니라 돌아갈 둥지를 잃어버린 사람들이었다. 가장을 잃은 집안은 모든 게 엉망이 될 수밖에 없었다. 집안 살림밖에 모르던 여인들이 식솔들의 의식주 해결을 위해 직업 전선으로 내달려야 했다. 힘든 일이라곤 해보지 않던 고운 손에 벌겋게 물집이 생기는 고된 노동도 감내해야 했다. 노숙자가 깨우지 말라 라고 쓴 종이 상자를 깔고 앉아 생각에 잠긴다. 그래도 지금은 노숙자 생활하기가 전보다는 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든다. 노숙자 생활은 해보지 않았지만 그 못지않은 마음고생을 한 적이 있었다.
흰 눈이 날리던 그날도 오늘처럼 크리스마스 캐럴이 요란하게 흘러나왔었다. 40년도 훨씬 더 지난 서울역 거리. 들뜬 분위기와는 달리 춥고 배고픈 몸과 마음을 달래며 거리를 헤매던 상고머리 시골 소년은 서울만 가면 모든 게 해결될 줄 알았다. 공부도 할 수 있고 취직해서 돈도 벌 수 있을 것이란 기대를 안고 무작정 올라간 서울은 소년의 기대를 무참하게 짓밟고 말았다. 발길을 돌려 고향으로 돌아왔으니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소년도 서울역에 노숙자가 되었을지도 모른다. 깨우지 말라라고 쓴 종이상자를 덮고 잠을 자던 사람은 나이가 얼마나 되었을까. 당시 서울역을 배회하던 소년보다는 나이도 많고 어느 정도 노숙자 생활이 익숙해진 사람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본다. 하지만 40여 년 전 소년처럼 무작정 거리를 헤매고 다니지 말고 가장으로 돌아가기를 기원해본다. 세밑이라 그런지 날씨도 더 차게 느껴지고 황량하기만 한데 그 노숙자는 어느 곳에서 몸을 낮추고 있을까? 서울역에서 김이 무럭무럭 나는 순댓국을 바라보며 진한 군침만 삼켰던 그 옛날이 아련히 떠오른다. 그를 만난다면 따뜻한 해장국이라도 한 그릇 사주고 추위에 떨던 마음을 조금이라도 녹여주고 싶다.